대한민국 판 다시 엎어가지고 종북 쓰레기들 지금 두더지처럼 다 올라와 있는 거 저거 다 날려야 됩니다. 이 참에 다 뿌리를 뽑아가지고 헌법 법을 바꿔가지고 완전히 족보까지도 다 파내버리고 없애버려야 돼요. 이왕 이렇게 판 벌어진 거 그 정도 해야죠. 그거 안 할 것 같으면 우리가 이렇게 이 년이 넘게 지금 이렇게 매주 토요일 날 지금 이 토요일 날 오는 사람들, 매주 토요일 날 오는 사람들 다른 이거 생업에 일이 손에 안 잡힙니다. 예? 집중이 안 돼요. 집중이 안 된단 말입니다. 웬만해 가지고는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 못 해 나가요. 그냥 월급 받는 분들 어떤 다른 이렇게 어, 이 일거리가 이렇게 더, 뭐 오는 일 뭐 조금은 틀리겠지만은 어떤 이 머리를 써가지고 하는 그런 그 이 사업이나 일들은 매주 토요일 날 끊임없이 나오는 분들은 그거 못합니다. 신경은 자꾸 거기 가가 있어요. 사업이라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들 해봐서 알잖아요. 이십사 시간 진짜 거기에 전력 투구를 해도 사업 성공하느냐 안 하느냐 판에 얼마나 힘듭니까? 사업 성공하기가. 근데 여기 매주 토요일 날 나오면은 신경은 이쪽 아스팔트로 일주일 내내 다가가 있는데 회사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그래서 생업은 다 내팽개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그 정도로 희생을 하면서 아스팔트 나왔는데 방금 이야기한 그걸 갖다가 해내야 될 거 아닙니까? 되든 안 되든 길고 짧은 거는 나중에 가가지고 한번 대봐야 할 거 아닙니까? 내가 이야기한 이 탄핵 사태라는 이 괴물 새끼하고 싸워서 이기는지 안 이긴지는 나중에 가가지고 짧은, 길고 짧은 거 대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누가 이기는지. 문재인만 규탄하는 이 집회무리들, 그 좌파들도 문재인 규탄 많이 합니다. 예? 이석기도 문재인 규탄하는데, 이석기 단체도. 문재인 규탄하는 세력은 좌파 단체도 많아요. 민주당총도 많고. 예? 그리고 뭐 반중, 반중한다 해가 이 탄핵 사태하고 싸워서 이기는 거 아닙니다. 예? 자유한국당 저 정치 쓰레기 새끼들 뒤에 꽁무니 쫄쫄 따라다니는다 해가지고 탄핵 사태하고 이기는 거 아닙니다. 오일팔 까, 까, 까. 그거 한다고 탄핵 사태하고 이기는 거 아닙니다. 그걸 까는 사람은 많이 까세요. 그 뭐 존중합니다. 뭐 뭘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 하고 싶어서 하는 거고 그게 지들 목표니까 하는 겁니다. 그냥. 근데 탄핵 사태 이걸 바로 잡기 나, 위해서 아스팔트 나온 분들이라면은 이런 원칙 전략을 세운 거기에 후원금을 주든지 와가지고 힘을 싣든지 동참을 하든지, 예, 확실하게 하라는 겁니다. 확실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분명히 정하세요. 분명히. 뭐가 우선인지 확실하게 정하세요. 제가 이 지금 방송하는 이 유해 방법 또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또한 방금 제 목표 분명히 이야기했죠. 나는 그걸 이 탄핵 사태라는 괴물하고 싸워서 이기기 위한 제 진지를 구축하는 하나의 도구입니다. 이 방송 자체가. 예? 도구입니다. 이렇게 발언을 쏟아내는 것 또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제만의 방법이에요. 예? 저는 구 대 일로 싸우고 있는 겁니다. 탄핵 사태만 제 지금 현재 그게 아니고 이 방해 세력들이 방금 제가 이야기한 그게 전부 다 방해 세력들입니다. 예? 방해 세력들이에요. 탄핵 사태를 밝히는 거에 대한 이 탄핵 사태의 이 괴물하고 싸우는 이 길을 가는 과정에 전부 방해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그걸 다 힘을 무력화시키면서 거기에 탄핵 사태라는 그 이 괴물 새끼 앞에 결국은 나중에 이제 도착을 할 수 있겠죠. 이 그 가는 이 길 과정에 이 방해 요소가 되는 걸 물리치지 못하면은, 굴복을 시키지 못하면은, 그들보다 내가 더 강력한 힘을 가지지 못하면은 거기까지 도달도 못하겠죠. 아, 저는 그, 이 대한애국당 같은 경우에는 정당 운영과 그 당대표 지도부는 아예 쳐다도 안 봅니다. 예, 어떤 평가 자체를 그러니까 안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쳐다도 안 본다는 그런 뜻이, 예, 아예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오로지 서울역 집회에 나오는 그 대한애국당 그 당원들의 그 투쟁하러 나오는 그 이유, 생각, 그, 그러니까 신념이죠, 신념. 그 신념을 보는 거지.
그 정당 운영 거기에 뭐 당 대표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지도부가 어떻게 운영을 하고 그거는 신경 안 씁니다. 신경 안 쓴다는 거는 그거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은 그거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아스팔트 나오는 이유를 제대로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 대한애국당 당원들은, 예? 싸움의 대상이 누군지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 말입니다. 근데 대한애국당 그 세력이 아닌 그냥 그 외에 태극기 참가하는 세력은 거의 뭐 한 십중 팔구 그런 신념이 대가리 속에 안 박혀 있다는 겁니다. <laughs> 대가리 속에 안 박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환장을 해버리지. 아, 환장해버려 그냥. <laughs> 씨. 참 돌아뿐다니까 그냥. 아, 완전 진짜 막 딱 하이바 딱 돌아쁩니다. 어떨 때는 그냥. 하도 말귀를 못 알아쳐먹으니까. 아무리 스펙이 좋은 사람도 어느 정도 은퇴 나이가 이제 나이 넘어서 버리면은 생각하는 이게 개념이 완전히 틀려져 버려, 말. 틀려져 버려 보니까. 저도 나중에 그리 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참 얼마나 답답한지 압니까? 말귀를 못 알아쳐먹으시니까. 이 물이 그래 없다. 물이 물이지. 물 다 먹어붙다. 아, 자, 이것으로 이제 방송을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 시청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 예, 감사드립니다. 예. 음, 모르는 분들이 오늘은, 아, 많이 들어오셨네. 예. 자, 모두들 안녕히 주무십시오. 이 댓글 잠시 한번 볼까? 뭐야, 이거. 댓글 한번 보자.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한 그 전략적 그 개념 이야기, 어, 명확합니다. 저는 거기에 어, 여러 가지 잔잔한 이야기들을 가지고 저하고 논쟁을 이제 이 벌려봐야 직접 사석에서 앉아가지고는 그걸 저하고 같은 생각을 가지지 않은 분들이 그 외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어, 잔잔한 이야기를 자꾸 갖다 붙입니다. 예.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 잔잔한 이야기를 갖다 붙이는 사람은 전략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명확한 목표를 설정을 해놓고 달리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하고 논쟁을 펼쳐가지고 저를 설득을 하거나 이 지금 신념을 바꾸려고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이 논리에는. 예? 저는 분명히 목표가 탄핵 사태의 괴물하고 싸운다 했습니다. 문재인 하나 끌어내리는 게 제, 이게 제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김정은이도 제 싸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 한 새끼들이 제 싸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말이 이제 좀 더 나가면은 나중에 그래가지고 그 강력한 힘으로 김정은이를 멸망시켜야죠. 그리고 멸망시키고 나가지고 한반도 통일되면은 어 중국도 미국과 함께 건드려 가지고 동북 삼성 저거 우리가 막 이 기독교 이런 종교를 갖다가 전파시켜 가지고 그냥 확 주저앉혀 버리는 그런 이제 엄청난 대장정의 이 로드맵을 세워가 가야 되겠죠. 예? 그런 겁니다. 뭐든지 하려면은 힘이 있어야 됩니다. 강력한 힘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싸우려면은. 자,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